샬롬, 10월 8일 맥체인 성경 읽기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열왕기상 11장은 솔로몬의 변질에 관한 이야기죠. 약간씩 보이던 변질의 기미가 명확하게 드러나죠. 그는 수많은 이방 여인과 통혼을 합니다. 이방 여인과의 결혼을 금지한 모세의 율법을 가벼이 여긴 겁니다. 결국 그녀들의 신을 우상으로 떠받들게 되죠. 본문은 솔로몬의 마음이 여호와를 떠났다고 표현합니다. 영적 간음을 저지른 겁니다. 영적 간음의 대가는 분명했습니다. 온갖 대적들이 계속해서 일어나 솔로몬을 괴롭혔죠. 솔로몬의 부강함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당연한 결과죠. 솔로몬의 부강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커다란 징계는 나라의 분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서 10지파를 빼앗아 여로보암에게 주겠다고 선언하십니다. 화려한 시작에 비해 솔로몬의 말년은 씁쓸합니다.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은 더 중요하죠. 끝까지 신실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2장은 그리스도의 겸손을 닮으라는 교훈이죠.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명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한 사랑, 한 뜻, 한 마음을 품는 것을 말하며 겸손하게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를 위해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죠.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난 사람은 겸손합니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죠. 그리스도인의 겸손은 홀로 수양한다고 생겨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 관계를 이룰 때 비로소 만들어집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디모데를 그리고 에바브로디도를 자기와 같이 대해줄 것을 요청하죠. 겸손은 구체적인 대상 앞에서 적용되는 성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겸손을 본받아 그리스도의 몸을 대하고 있습니까? 에스겔 41장은 성소와 지성소의 환상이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시는 성전은 솔로몬의 성전과 거의 같습니다. 특히 성소와 지성소의 규격은 똑같죠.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가장 거룩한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성전에 임하셨듯이 이 성전에도 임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죠. 이어서 성전과 지성소에 있는 골방을 보여주신 후에 성전을 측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시기 위한 작업이죠. 사람의 손으로 무너뜨린 성전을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있는 겁니다.
시편 92편과 93편은 홀로 크신 하나님의 생각과 능력을 노래하죠. 하나님의 생각은 참으로 깊고 높아서 사람이 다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참으로 크고 강해서 사람이 따라갈 수 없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은 인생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솔로몬과 같아서 언제든지 변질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솔로몬보다 더 크고 완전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당신 안에 안전히 거하게 하셨습니다. 누가 이런 생각을 하고 누가 이런 능력을 보일 수 있겠습니까? 높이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서 행하신 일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92편 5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기쁘시나이다. 아멘.